안녕하세요. 어, 뉴마이하우스의 정진화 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뉴마이하우스 김만섭 이사입니다.
어, 오늘 면목동의 상가주택, 일 층은 상가, 위에는 이제 주택인 어, 현장을 리모델링 끝나서 이제 왔고요.
공사를 하고 나면 두 배의 임대료 값어치를 올리고 이 주택의 값어치도 두 배로 올려서 투투 전략으로 저희가 공사 전략을 세우고 공사를 했죠.
네. 음. 외관이 어떻게 바뀌었죠? 네.
원래 빨간색 치장벽돌로 돼 있는 집인데 스타코 공법을 통해서 단열과 외관을 마감을 깔끔하게 백색으로 공사하는 공법을 시공을 했습니다.
음, 네. 단열, 방수 잡으면서 또 약간 미적인 걸 살리기 위해서 타협한 게 이제 스타코로.
밝은 회색 계열로 요즘 트렌디한 색깔로 고르셨고 모든 창호나 그런 색도 다 흰색으로 하셨어요.
음, 음, 음.
아, 여기로 오니까 감회가 너무 새로워요.
네. 아, 그래요?
네, 원래 있던 벽체도 없애서 구조 보강도 했죠.
아, 에이치빔이 쫙 보이네요.
네, 우리가 잘 아는 구조 보강도 했고 기본적으로 전기공사, 설비공사, 도시가스도 상가가 두 군데거든요.
네. 네, 네.
하나는 유지하면서 여기 공사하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비용을 들여가지고 수도사업소에서도 계량기도 분리, 도시가스도 기존에 있는 계량기를 사용해서 다 분리해서 쓸 수 있게 분리해놨고.
네. 아, 임대가 돼 있는 상태에서, 있는 상태에서 공사를 하고 싶은 업체를 찾았는데, 이제 그게 이제 해주는 업체가 별로 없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노하우가 있지 않습니까? 한 번도 피해를 안 드리고 잘 된 것 같아요.
네네네.
지금도 만족해 하시고 화장실이 원래 없었어요.
음. 아, 없었는데 지금 화장실이 각각 임대료에 생, 임대세대에 생긴 거죠.
생긴 거예요. 원래는 두 임대세대에서 하나의 화장실에 외부가 있었는데 그것도 아시죠?
외부에. 어.
푸세식.
요즘 누가 이 상가 임대에서 손님을 저 푸세식으로 밖에 나가서 추운 날 그건 아까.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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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를 예, 실내에다가 이렇게.
열어보시면, 예. 예, 요즘 트렌드에 맞는 타일과 세면대랑 이렇게 화장실 공간이 딱 들어왔어요.
음.
예.
음, 그러니까요. 임대를 나갈 수 있는 조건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스타일에 맞춰서 꾸밀 수 있게끔 확 트인 공간, 위생적인 이런 화장실 공간.
그렇죠, 그렇죠. 예.
넓어진 이유가 여기 지금 빔 딱, 그죠?
네, 구조보강도 저희가 있던 벽체 없애가지고 공간 확장.
어, 어, 벽 없애서 구조보강
예. 요즘 트렌드는 최소한 이 정도.
채, 그, 그거.
전기, 조명, 기본적으로 벽이랑 바닥 마감, 화장실까지는 해놓는 게 좋을 거야.
자, 옆에는 지금 이미 그 지금 영업을 하고 계시니까 요거랑 거의 비슷한 사이즈의 지금 화장실이 지금 다 건축주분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기존에는 대문이 이쯤에 있었어요. 여기서 비도 약간 맞고 스탱으로 된 뭐 옛날 그런 느낌이었는데,
네, 캐노피 역할을 할 수 있게 대문을 좀 안쪽으로 집어넣고, 예, 그리고 택배함 집어넣고 인터폰까지 비를 안 맞게 하려고 좀 매립해서 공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어, 집어넣었어요. 예, 예. 아, 무, 어, 무인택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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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데 대문 같은 경우는 공장에서 이제 만드는 게 굉장히 비싸잖아요.
예. 그렇죠.
직영분들이 이걸 직접 만들어요, 현장에서.
음, 맞아요, 맞아요.
기술이 좋아서.
단독주택의 리모델링이 사이즈가 다 안 맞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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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규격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기성 제품도 안 맞아요.
안 맞아요.
남들이 못하는 걸 저희가 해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와, 예전에 비해서 진짜 뭔가 많이 바뀌었다.
그렇죠.
예.
여기가 되게 페인트가 다 떨어지고 그 다음에 벽에도 크랙이 많았어요.
예. 예.
근데 크랙 보수를 한 다음에 바깥에 마감이 안쪽으로는 스타코 마감을 서비스로 해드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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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맨날 그냥 건축주분하고 짝 쿵짝쿵짝 해가지고 그냥 좀, 어.
예, 그랬네요.
이 뭐지, 맨홀 뚜껑이나 이런 것들 닦아서 쓰던지 막 그런 경우도 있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이렇게 새 걸로 빡빡빡빡 그냥 박아놓으니까, 아우, 너무 좋아.
여기 보이시는 게 수도 계량기입니다.
수도연결 왜 두 개예요?
원래는 하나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가 공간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수도사업소에 연락을 해서 상가용이랑 주택용이랑 광경을 다르게 해서 분리를 했고요.
아, 네.
더 여기서 더 포인트는 뭐냐?
아, 네.
또 요금 체계도 따로 놔야 하기 때문에 메인 계량기도 새로 신설을 했고, 저기 화장실에 가보면 벽부형, 요금이 나올 수 있는 벽부형 계량기 공사도 했어요.
아, 아,
근데 또 이걸 어떻게 했냐?
아, 네.
제가 일일이 다 전화 돌려서, 그렇죠.
아, 김사가 전화한 거예요? 건축주가 전화한 게 아니고?
제가 다 해서 가성비 있게 해드렸어요.
네.
기존에 있는 이제 도시가스 계량기도 상가는 이제 많이 사용을 안 하는 걸 없앴고 주택에 쓸 수 있게 깔끔하게 또 정리를 했어요.
음. 네. 아, 그래, 그때 막, 막 지저분하게 막 있었는데.
네, 이 계량기도 원래 이 대문 열면은 다 간섭이 됐었어요. 근데 다 간섭 안 되게 저희 옮겼어요.
아. 이 단독주택 리모델링, 상가 리모델링이 중요한 건 이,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런 바닥 방수, 지금 우수관 보세요. 이거 기가 막히게 해놓고, 어, 이런 수도 사업소에 전화해서, 어, 뭐 요금, 어, 적게 나오게 하고, 일반적 인테리어 업체는 건물 내부 공사 가지고 우리 여기 땅 다 파가지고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제가 건축주의 마음으로 수도사업소랑 금액도 딜을 해요.
미쳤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금액 줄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놓을게요. 그러면 또 금액이 내려가요.
밥만 먹고 이것만 하니까 아예 그냥 수도사업사를 그냥 찍어 눌렀구나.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앞에는 이제 상가주택이고 뒤에 이제 이렇게 마당이 있잖아요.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깔끔해졌다. 네.
서울에 이 정도 만화가 있으면 대박이지 않으세요?
어, 대박이죠.
원래는 음. 이 앞쪽에 또 화단이 좀 크게 있었어요.
맞아.
그 화단을 없앤 다음에 좀 넓히고 엄청 말씀처럼 지저분했어요.
화단이 있어서 좀 지저분하고 좁았어요. 음. 그리고 그때 바닥이 막 여기가 물이 막 고이고 막 그래서,
네, 저희가 미장 작업을 해가지고 배수구 쪽으로 물 잘 흐를 수 있게 구배 작업을 다, 네.
네. 구배가 확 갔는데 그냥.
누가 봐도 지금 우레탄 방수를 잘 해놨어요. 최근에 또 비가 왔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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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뭐 촬영 날 비가 안 오는데 물이 얼마나 잘 빠지던지.
예. 방수도 중요하지만 사실 난 물 구배가 더 중요한 것 같아.
네.
그래서 그, 그때는 여기가 그 푸세식 화장실이었는데 그냥 깨끗하게 그냥 창고로 다, 어, 어, 어.
네, 페인트랑 저희가 바닥 마감만 해가지고 도어 교체해서 창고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예, 예. 아, 창고 공간으로 했고.
뭐 구조는 리모델링이다 보니까 그 비슷하게 했고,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난간대는 높게 해야 되니까 난간대 철제 난간대로 바꾸고, 그 다음에 방수 깨끗하게 해드렸습니다.
음. 음. 어.
여기도 사람이 올라올 때 불안할 정도로 콘크리트 타설이 잘못돼 있었어요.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슬레이트로 해가지고 돼 있었는데,
맞아요. 어, 어, 어. 스틸 구조로 해가지고 이거를 구조 보강을 해서 이 슬라브가 안전하게.
네, 안전하게 쓰실 수 있도록. 어.
어, 그래서 이 감독님 더 뒤로 가서 한번 찍어봐 주세요. 진짜 이거 보여줘야 돼. 더, 더 뒤로 가. 더. 이렇게 넓게 쓸 수 있는 거를 그동안에 아무런 임대료를 못 받고 그냥 내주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아니, 원래는 계단이 여기로, 여기로 끝났었는데?
그렇죠. 근데 뭔가 벽이 생겼죠.
어, 벽이 생겼어요.
아, 기존의 계단이 너무 가파랐어요.
맞아요. 엄청 가파랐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어머님도 계신데 올라가려면 조금 거짓말 못해서 등산할 정도로 가팔라가지고 올라가시기 되게 어려웠어요.
음. 아, 사다리 계단이었구나.
근데 이게 뭐냐면 내려오는 계단을 저희가 한번 틀었습니다.
응.
벽체를 난간대형으로 쓰려고 저희 벽을 만드는데 처음에는 우리 많이 사용하는 그냥 난간대로 돼 있었어요.
응. 그냥 철제 난간대. 철제 우리 난간대 계단 그거 있으면은 우선 지저분하기도 하고 좀 계단이 보여서 안 좋았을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진짜.
이거는 이렇게 해드려야 마당 잘 쓴다고 해서 제가 이거를 꼭 하자고 하니까 만족하신다.
아. 아, 그래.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건축주분들이 개인 성향이 좀 강하시고 또 어디서 공부를 또 인터넷, 유튜브 공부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맞는 말씀도 있고, 근데 너무 이 기본 베이스의 틀을 바꿔버리면은 그 맛있는 짬뽕인데 잡탕밥이 될 수가 있어요.
아 그럼요. 요즘에는 너무 많아. 네, 맞아요. 네네.
대문에서 들어오면은 계단이 원래는 저쪽 남의 집 쪽으로 돼 있었던 게 대문 쪽으로 이제 방향이 완전히 구십 도 팍 바뀌었네요.
네. 그렇죠. 옆으로는 또 마당으로 바로 갈 수 있어요.
바로 갈 수 있고.
그러니까 동선 분리가 제대로 됐죠.
스틸에다 벽돌 쌓아서 이렇게 하니까 어, 이 느낌 좋은데요?
좋죠. 얘를 만약에 우드를 박았으면 또 칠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아니야. 칠하고 오일 센스 칠하고 내구성도 떨어져.
예, 그리고 뭔가 타일을, 타일을 하면 또 수축 이완 때문에 또 하자가 날 수 있잖아요.
하잖아요. 이 조적벽에 이, 이 스틸 마감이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리나요? <laughs> 아, 좋네요.
진짜 아니, 색감도 좋고. 우리 계단 올라와서 이제 이 층 이제 이쪽 부분은 뭐 좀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난간대는 저희가 새로 했으니까 올리고, 기존에 이런 난간 턱들은 원래 낮았어요.
아, 아, 이어서 올렸구나.
이어서 올리면서 기존, 아니, 그 새로운 것과 기존 거를 조화롭게 배치를 했고, 계단 참을 만들면서 이렇게 층계 높이를 잡다 보니까 조금은 기존 계단 높이랑 안 맞아서 참 부분도 넓게 빼드렸어요.
아, 네네네. 네. 아, 아, 네네네.
그래서 여기 좀 단차가 생겼죠.
어, 그래, 괜찮아요.
네.
아, 나는 디자인을 일부러 그렇게 한 줄 알았어요. 현관문은 아파트는 일반적인 우리가 복도가 있잖아요.
네.
엘리베이터실이 있고 계단실이 있고, 그래서 단독주택은 얘 혼자서 버텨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지금 우리 여기 서 있는 데가 지금은 또 날이 더워서 지금 삼십 몇 도지만 여기가 영하 십오 도, 십이 도가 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얘 혼자서 버텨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단독주택은요, 이거는 어떤 업체에다 공사 의뢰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무조건 단열 현관문 제대로 된 걸 쓰십시오. 어, 이사님, 와, 이거 무슨 폴딩 도어처럼 이렇게, 야,
맞아요. 접이식 폴딩 중문입니다.
공간 활용도가 너무 좋은데요?
맞습니다. 이, 여기가 현관이 지금은 이 정도 사이즈가 나왔는데 원래 되게 협소했어요.
어. 네.
현관에서 내부가 너무 다, 다 보였단 말이에요.
응.
가벽을 만들면서 투명 소재로 낸 접이식 폴딩 중문을 설치를 했어요.
아, 그러니까 공간 분리도 되지만 또 우리 단열 성능도 또, 그죠?
그렇죠. 또 아무래도 이 안에 온도 차이가 더 심한 거를 중간에서 한 번 더 끊어주니까 더 좋죠.
그쵸, 그쵸. 이렇게, 어, 오케이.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다시. 너무 재밌고, 현관 앞쪽에 보면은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집 전체.
또 여기가 센서등이잖아요.
예, 예.
근데 스위치를 달아드렸어요. 왜 달았냐?
예, 센서등도 왜 스위치를 달았어요?
사람이 들어올 때는 센서등이 너무 좋은데 반대로 잘 때 현관을 지나가면 불이 계속 켜져요.
예. 예. 아, 지, 지, 지나가면 불 켜질까.
그래서 나도 모르게 깜짝 놀라실 때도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를 해놓으면 이게 너무 깜빡깜빡거리면 또 이걸 꺼버리면 작동을 안 하니까 너무 좋죠.
아, 예. 아, 네네네네.
그래서 공...
와, 이사님 미쳤다. 이, 이 식탁이요. 이, 이쯤에 있었고, 여기가 막혀 있었단 말이에요. 여기가 방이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아파트처럼, 감독님 이렇게 한번 좀 비춰줄 수 있나요? 요렇게 지금 주방부터 해서 거실까지. 그때는 진짜 딱 들어오면은 약간 너무 이렇게 좁아가지고 집 크기에 비해서 좀 학고방 같은 그런 이제 대문에서 들어오는 거 이제 문 열고 닫고 누군지 확인할 수 있고.
맞아요. 그래서 네, 저희는 또 센스 있게 여기서만 울리는 게 아니라 옥상층에서 같이 울려요.
예. 예. 아, 옥탑방에도 같이.
네, 애기분, 애기들이 위에 있으면 위에서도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음, 음.
냉장고도 잘 정리해 놓으시고 개수대, 인덕션, 또 그리고 후드도 잘, 잘 돼 있지만 창문도 잘 사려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지금은 뚫려 있지만 참외시설도 설치가 될 겁니다.
음. 네. 아, 네네. 아, 자면시설도. 아, 여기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부터 해서, 어, 굉장히 시원하다. 그 다음에 약간 서재, 서재식으로 쓰시려고 하나 보다.
네, 그렇죠. 아마 이제 자녀방이나 이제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인데 말은 작, 작은 방이지만 기존에 밖에 있던 창고 부분까지 확장을 하고, 네, 여기, 여기 느껴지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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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이 정도 넓지 않았어요? 아. 그, 아니, 이렇게 큰 방이 없었는데, 뭐가.
여기 층고도 일반 주택보다 높아요.
예. 아, 그러네.
그러니까 보통 요즘 트렌드가 이제 기본적으로 아파트는 건축에서는 밀리미터 단위로 합니다.
예.
이천사백이나 이천오백 사이인데 여기 이제 거의 이천육백, 칠백 정도 나와요.
예. 아, 그러면 아파트보다도 훨씬 한 이만큼 높은 건데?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좀 작아 보이지 않나요?
아, <laughs> 네.
<laughs> 여기 공사할 때, 아, 또 대표님한테 말하면 안 되는데 그런 비용 안 받고 다 해드렸어.
네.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근데 이렇게 해드려도 건축주분 나중에 보시는 건 도배, 마루 요것만 보시더라고.
예. 예. 아. 아, 그래요?
아, 근데
층고를 높이는 것도 증축으로 들어가나요?
아니요, 그건 면적이 넓어진 게 아니라 우리가 기본 골조 내에서 바싹 마감재를 바싹 높이는 거지.
그냥 인테리어죠.
어, 어, 그냥 인테리어라고 봐야지, 인테리어죠.
인테리어로 그냥. 네.
그리고 여기 지금 바닥이 지금 타일 아니죠?
아니죠.
어.
요즘 많이 사용하는 육백, 육백 타일과 느낌이 나는 강마루입니다.
네. 이 층 주택, 삼 층 주택을 수백 채를 했는데 아직까지도 실내 계단만 보면 부의 상징으로 보여.
<laughs> 그래서 계단 위치도 좀 변경을 했어요. 왜냐면 위로 올라가는 개구부만 그대로 놔두고 원래 이쪽에서 올라가는 거를 이쪽 공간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바꿨습니다.
그죠? 예. 이쪽에서? 예. 아, 좀 옮겼구나.
네네.
여기 tilt and turn 기능 되는 창으로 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주무실 때 이 환기를 좀 하려면 틸팅 기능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어, 아무래도 방범에 이 층 집이지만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성인 남자가 올라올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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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방범의 끝은 담장이 아니라 대문도 아닙니다. 창문하고 현관문이에요. 슬라이딩 문 같은 경우는 요만큼 열어도 밖에서도 열 수가 있는 건데 이게 이렇게 되면 최대고 밖에서 닫을 수는 있지만 더 이상 밀어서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이런 독일 디크닉사 같은 경우는 어, 우리나라는 보통 단열 성능 기준만 갖고 있는데 방범 성능의 기준도 테스트를 받아야 됩니다. 시험, 테스트하는 시험 봤는데 너무 웃겨요. 혹시 이사님 봤어요?
네. 봤습니다.
봤어요?
맞아요.
두 사람이 빠루로 <laughs> 이렇게 막 뜯는 거야, 막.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대표님이 예전에 막 따라 하시려고 매달려보고 그런 것도 하셨잖아요.
아, 맞아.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그냥 tilt and turn이 되는 게 돼 있지만 턴을 한 다음에 요즘에는 손잡이를 좀 없앴죠.
아. 네. 아. 아, 바로.
바로 사다리차에서 짐을 들어올 수 있게 전면을 이렇게 또 개방감 있게 해놨습니다.
아.
예.
아, 여기서 바로 사다리차 얹어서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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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공사하는 사람들도 머리를 쓰기 때문에 휴먼 스케일에 맞게 문이 다 나와요. 근데 항상 변수가 있잖아요.
음, 음.
좀 큰 냉장고, 큰 소파, 그 다음 비규격 침대, 매트리스 이런 것 때문에 충분하게 공간 활용을 잘 생각해서 안 해놓으면 짐이 못 들어옵니다, 나중에.
네네. 네. 네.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자, 여기가 이제 계단 밑을 이용해서 다용도실로 만들었잖아요.
네.
세탁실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세탁실 겸 이제 뭐 팬트리 겸 뭐 이런 식으로 좀 어, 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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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여기 공간은 계단 밑까지 수납을 할 수 있게 저희 공간을 만들어 드렸다.
하여튼 그게, 그게 중요하다.
네네.
아, 이거, 나 이거 사고 싶다.
이게 그게 중요한 거죠. 예. 예, 좋네요. 예.
간지다. 이거 한 오륙백 할걸요, 아마. 자, 이제 이 층 마지막 이제 설명할 것은 욕실.
욕실입니다.
중요한 게 우리 회사는 이제 바닥에 이제 난방 배관 욕실에 강력한 환풍기, 이제 환기창.
네. 창문.
야, 진짜 하다 하다 환기창을 옆집 감독님 이거 좀 비춰주세요 좀. 벽에 걸려. 이거 진짜 이 정도로
말 그대로 진짜 환기를 목적을 위해서 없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든 넣습니다.
진짜 어떻게든 어 어떻게든 넣어서 이십 센티미터 밖에 벽돌이 있어. 근데
저희는 매지도 탄성이 좀 더 있는 아덱스 제품 다 넣습니다. 실리콘을 최대한 안 쏘고 얇게 쏘려고.
허리 아래로는 웬만하면 감독님이 좀, 좀 비춰 좀 봐주세요. 그리고 아주 아주 디테일하게 거의 없잖아요 지금.
음.
거의 없잖아요. 그 주방 쪽하고 변기 앞에 쪽에는 센서 등이 저희는 다 이렇게, 이렇게 매립으로 다 돼 있어요. 막 비몽사몽해서 물 한 잔 마시러 가는데 풀 막 키로 다니고 문 딱 열면 잠도 깰 정도가 아니라 은은하게 소변만 보고 나가고 물만 마실 수 있는 정도 돼 있고, 이 변기 브랜드가 어느 브랜드가 됐든 간에 좀 어설픈 절수형 제품을 안 썼으면 좋겠다. 왜냐면 절수형을 쓰면 물이 너무 비실비실 내려가서 아, 얘도 좀 약해. 이게 저도 알아요. 이게 환경보호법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모든 브랜드가 절수형으로 나오는 제품 알, 아는데, 아니 이렇게 누르면은 물이 확 내려가야 되는데 요 정도면 내가 봤을 때 완벽하게 이게 안 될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두 번 누르면 아, 어, 아, 아싸 일 점 오 배 물 가지고 쓸 거를 두 배를 쓰면 어떻게 보면 영 점 오 배를 더 써야 되는 그런 게 있어서 올라가면은 저는 이제 이 층 계단에 이런 디자인이 여러 가지 있지만 저는 이렇게 화이트에 우드, 그러니까 모던하고 내추럴한 이런 느낌이 저는 제일 좋아요. 그리고 제일 많이 사람들이 쓰고 있고, 투룸이 와, 창문도 굉장히 재밌는 사이즈로 돼 있고, 여기는 그냥 벽걸이를 했네요.
맞습니다.
아마 경사 지붕이나 아니면 이게 높이 때문에 그랬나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실외기실을 좀 멀리 안 가고 바로 할 수 있도록 좀 벽걸이로 효율적으로 하셨습니다.
네. 아, 이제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쓰실 모양입니다.
드레싱 또는 이제 작은 방처럼 쓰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좀 층고가 좀 낮지만 어쨌든 음, 음.
네, 저희 옥탑방이 보니까 층고를 많이 올릴 수 없어가지고 그 유지를 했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천정 단열이나 이런 걸 신경 많이 써서 조금 낮아진 경우나 그런 것도 있죠.
맞습니다. 두껍게, 예, 최대한 두껍게.
두껍게. 예, 왜냐면은 단독주택은 이 데워진 이 슬라브, 콘크리트 슬라브가 막 정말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단열, 에어컨을 틀어도 되지만 그래도 단열 해놓으면은 쾌적하니까.
그, 아, 그렇죠. 쾌적하죠. 아우.
자, 화장실이 굉장히 뭐 한 명이서 쓰기에는 너무너무 뭐 좋죠.
네, 그래서
수압도, 수압도 기가 막히고.
그래도 공간이 좁지만 양변기 세면대 뭐 샤워기까지 충분히 들어갔습니다.
<laughs> 네, 아, 안 좁아요. 아이, 안 좁아. 이 정도 보통 이거 일반적인 아파트의 욕실보다 조금, 조금 작은 정도지, 그냥 보통 요 정도 샤워 부스가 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저 들어가면은 거의 그냥 일반적인 저기 아파트의 정도인데 굉장히 저는 멋지게 나온 것 같아요.
아, <laughs> 맞아요.
그렇죠? 자, 열면은 창문 겸, 그죠?
네,
이 창문 겸 이제 문이 되는데 이건 시스템 도어라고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그다음에 터닝 도어가 얘, 얘랑 똑같이 생긴 쌍둥이 문이 있어요. 걔는 단열이 안 되잖아요. 얘는 단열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고 가격도 두 배 차이 나나요?
그냥 일반 터닝 도어에 비해서는 두, 두 배 이상 차이 나죠.
두 배 이상. 시스템 창호냐 단열 성능이 있는 창호냐라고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옆집하고 시선 차단하는 용으로 예, 예.
네, 사생활 보호 때문에 펜스를 저희가 해놨습니다.
예, 그렇게 했고 여기도 내부 단열, 외부 단열 다 아, 되어 있고 여기 옥상도 되게 쓸만해요.
네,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옥상하고 뭐 달라질 건 크게 없는데 방수를 제대로 했다는 거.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난간대가 그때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낮았는데 다 올리고, 여기도 다 뚫려 있었는데 또 옥상도 또 우리의 그 단독주택 로망이면 옥상에 있는 집 고기 구워 먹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어. 그러니까요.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펜스로 이렇게 막아놓으니까 너무 아늑하고 좋지 않나요?
음, 어. 어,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응, 응. 방수에 되게 민감하셨어요. 이제 슬라브 집은 방수가 뚫리면 비가 새잖아요.
아.
그래서 기존에도 굉장히 두껍게 돼 있어서 그 방수에 대해서 되게 저희한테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 저희가 딱 설명 한번 드리고 현장을 점검도 안 하시고 믿고 저희가 해드렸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아. 원래 막 점검 오신다 뭐 그렇게 많은, 많은 말들을 하셨었는데,
아, 다 필요 없어요. <laughs> 김 감독님, 우리 작년에 제가 장화 신고 물 담아놓고 방수, 어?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어떻게 하는지 저희 알죠?
며칠 동안 어, 버틴 거 있잖아요.
어, 기억났어요.
그 영상 좀 보여주세요.
<laughs>
어느 미친 업체가 옥상에다가 막아놓고 물 담아서 수영장 만들어서 방수 테스트 합니까?
물 담겠습니까?
우리 그 정도로 합니다. 매번 공사할 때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죠.
그럼 외단열은 기존 벽체에도 뭔가를 붙이는 공법이잖아요.
네.
그렇다 보면 이 라인이 옥상까지 올라오다 보면 그 기존의 벽체랑 외단열 사이에 틈이 있으면 물이 셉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외단열 시공한 부분은 다 이렇게 두껍 공사로 후레싱으로 해, 처리를 해드립니다.
케미컬적인 게 아니라 하드웨어적으로 해가지고 벽 사이로 물이 안 들어가게끔 하고, 저 옆집들 보세요. 뭐 남, 뭐 욕하긴 좀 뭐하지만 이런 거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저희는 이런 후레싱 두겁을 할 때도 모든 판재들이 겹쳐가지고 그 안에 물에 타고 들어갈 수 없게 이으는 게 아니라 겹쳐서 시공을 합니다.
예. 아, 이거를 두 개를 이렇게 빡치게 한 게 해서 실리콘 쓴 게 아니라 어, 레이어층을 둬가지고 어, 이제 했다는 뜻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맞물리게 해가지고, 예. 맞습니다.
네. 아, 근데 감독님, 하, 너무 힘들어요. 이거 촬영하는 게 그렇게 큰 집은 아니잖아요.
아우,
지금 공사한 내용이 지금 내가 봤을 때 한 삼십 퍼센트 정도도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말이 리모델링이지만 리모델링이란 이름으로 거의 집안에 집을 짓는다 신축을 한 거잖아요.
맞아요.
공사 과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안 보이는 것들이 더 많거든요. 진짜 비싸지 않아요. 비싸지 않는데 연희동에도 우리가 우리한테 공사비 비싸다고 그 건축주분이 하, 뭐 뉴마이하우스 역시 비싸. 그래서 다른 업체랑 싼 업체랑 해서 공사 더 비싸게 주고 끝났고 그 업체 에이에스알에서 우리가 해줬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뭔가 견적서를 이렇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투명하게 많은 공, 이런 레이어를 나눠가지고 공사 비용을 뽑아드리거든요. 이게 두루뭉실하게 하는 게 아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와가지고 견적하고 간단하게 주면은 금액을 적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는 어느 업체에 줘도 아, 이 금액이 나왔다고 형평성 있게 느낄 수 있게 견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한테 맡겨주십시오.
상가주택을 제대로 리모델링해서 임대소득을 두 배로 늘리고 어?
올렸고, 네.
집의 가치, 두 배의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했으니까 이렇게 바뀌었을 때 두 배 정도 올라갈 수 있을지 기분 좋은 댓글 달아주시고, 또 워낙 제가 상가주택 같은 거 많이 했고 임대형 관련된 주택들 공사 많이 했으니까 제가 또 댓글 또 많이 이렇게 달아드리고 관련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